소나기가 세차게 내리던 어느 오후 한 할머니가 백화점에 들어갔습니다. 할머니가 이 매장 저 매장을 돌아다녔지만 점원들은 하나같이 아무도 거들떠보지를 않았습니다. 그들은 할머니가 물건을 구입할 생각은 전혀 없는 그저 한가한 구경꾼이라고 여긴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한 말단 점원이 할머니에게 공손하게 인사하며 물었습니다.
할머니, 뭐 찾으시는 물건 있으세요?
그러자 할머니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니에요. 비가 그칠 때까지 그냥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의자를 하나 내어드릴 테니 조금 앉아서 쉬세요.
그러면서 젊은 점원은 미소를 지으며 얼른 의자를 한 개 내왔습니다. 잠시 후 비가 그치고 할머니가 자리에서 일어나자 점원은 그녀를 부축하며 백화점 밖까지 배웅했습니다. 그러자 할머니가 점원에게 말했습니다.
명함 있으면 그쪽 명함이나 한 장 받아둡시다.
할머니는 젊은 점원의 명함을 한 장 받은 후 백화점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몇 달 후 어느 고객으로부터 한 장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새로 지은 건물 인테리어를 위해 젊은 직원이 필요하니 명함을 건넸던 그녀를 보내주세요. 백화점 사장은 유감스럽게도 그녀는 인테리어 파트에서 일하지 않으니 대신 그 분야의 전문가를 보내드리겠다는 편지를 써 보냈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 다시 답장이 왔는데 그 젊은 직원 외에는 어느 누구도 원치 않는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편지는 미국의 철강왕이자 억만장자였던 앤드루 카네기가 보낸 것이었고 백화점에 왔던 할머니는 그의 어머니였던 것이었습니다. 이후 말단 점원은 카네기와 백화점 이 년치 매출에 해당하는 거액의 주문 계약을 진행했으며 그리고 훗날 백화점 이익의 반을 차지하는 오너가 되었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부골님이었습니다.